자, 안녕하십니까, 시골라이프입니다. 음. 자, 여기 뒤에 보이시죠? 지금 보일려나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바닷가에 해루질 왔거든요. 오늘 여기 와갖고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 바닷가에 왔으니까 해루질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저 혼자 온 게 아니라 지금 친구랑 같이 왔거든요. 둘이 잡을 거니까 많이 잡겠죠? <laughs> 자, 그러면 이렇게 도착했으니까 넘어가갖고 해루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따, 물 많이 빠졌다. 옛날에는 이런 데도 소라 많았을 거 아니야.
건너가.
근데 지금 안 보이잖아. 어디까지 가요?
참.
다 왔냐?
응.
오케이, 있다. 이제 조금씩 이제 보이는구만, 생물체가. 아, 오늘은 뭐가 잡힐지 궁금하다.
개 있잖여.
게?
어.
너 많이 잡어. 여기 여기 해삼 있냐?
몰라.
아는 게 뭐요?
바다.
<laughs> 바다만 알아?
벌, 바다.
어우, 진짜 낮에는 더운데 밤에 이렇게 선선하게 좋구만 진짜.
어따, 개 많네.
걔는 진짜 칠개 겁나다 진짜.
개 봤어.
야, 오늘 뻘 받고 뻘 뜯는 거 아니야?
보고 있잖여, 지금.
<laughs>
뭔가 없었지.
소라고 해삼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야, 여기도 낚시 나오지 않냐?
모르겠다. 망둥어네.
망둥어?
응, 망둥어잖여.
컸다, 망둥어. 좀 있으면 이제 망둥어 커지니까 이제 낚시 가야지, 이제 가을에.
응, 만나지.
어, 기가 막히지.
응, 매운탕 끓여도 맛있다.
네. 어따, 야. 오늘 거품 물고 있냐, 야. <laughs> 개거품이네, 개거품. 야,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. 이러다가 진짜 오늘 한 마리도 못 잡고 가는 거 아니야, 이거? 우와, 조개 하나 있어, 조개. 오, 살아있네. 야, 이놈 하나 챙길게요.
하나.
어, 거기 있어?
응.
오, 야, 이것도 해먹으면 맛있어, 이것도. 자, 이놈 주워서 다 먹고. 요런데 소라 하나 딱 있어야 하는데. 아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, 아무것도 안 보여. 뭐야. 오, 씨, 잘 줬어. 야, 이게 무슨 게지, 이게?
몰라.
자, 제가, 오, 여기다. 오케이. 진짜 바다에 나오면은 빈손으로는 안 가. 진짜 뭐라도 다 있는 것 같아. 오, 쟤다. 오케이. 와, 큰 놈 잡혔다. 어, 자. 아, 나 이거 이쁘네. 야, 조개들이 겁나네, 여기 주변에.
응.
어, 또, 또 섰어?
응.
야, 오늘 진짜 아무것도 못 잡고 빼나 조개만 주고 하는 거 아니야?
응, 뭐, 두 개 주고 왔어.
야, 소라랑 그런 것도 있어야 할 거 아니야?
응.
<gasps> 야, 이런 거 있으면 좋지.
이런 거 있으면 졸라 좋지.
야, 진짜 겁내 크네, 겁내 커. 와, 소라를 이런 거 잡아야 하는데. 껍데기라 좀 맛있네요. 야, 우리가 한 이 킬로미터 가까이 걸어갖구만.
어.
예, 물소리 난다, 앞에서. 와, 물에 도착. 아, 따 물 겁내 빠다, 진짜.
와, 또 얘네들 뭐냐? 야, 이거 무슨 고기냐 이거?
몰라, 죽었구만.
그니까 밖에 나와서 죽어있는데? 여기도 죽어있고 앞에도 죽어있고. 야네 그 물 빠지는데 야네 못 빠져나가갖고 여기서 죽었나 보다. 아, 나 환장하겠네. 여기도 있네. 살았냐 죽었냐? 아, 숭어 새끼네, 숭어 새끼. 여기 있다. 오케이. 에차. 아따, 겁내 쓰네. 이런데 바위 보면 소라 같은데 붙어있어야 하는데 소라는 안 보이네. 소라도 안 보이고 해삼도 안 보이고 환장하겠네. 오늘 진짜 이러다가 조개만 겁나 주고 할 것 같아요. 여기 있다. 으짜. 오, 겁내 크네 사이즈. 오늘 이런 거라도 잡아가야지. 안 그러면은 오늘 진짜 아무것도 못 잡고 가겠어요. 어, 따뜻하. 조그만 소라 새끼들은 겁내 많은데 큰 건 아예 없네요 지금. 오, 여기 있다. 으짜. 어, 여기 있다. 아닌데 빈 껍데기네. 야, 있다. 이런 데 숨어있네. 이런 데. 아, 여기 바위 안에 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? 요런 바위 움직이면 한번 들어볼게요. 아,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아니네. <laughs> 끔짝도 안 해, 끔짝도 안 해. 포기하고 넘어가야거든요. 한 열 마리 너무 넘게 잡은 것 같은데? 어, 너도 많이 잡았냐?
거짓말하지 말고 몇 마리 샀어.
봐봐. 어쩌. 오늘 진짜 소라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포기하고 오늘 그냥 조개로 그냥 다 잡아야겠어요. <laughs> 야, 진짜 한 마리도 안 보이네. 어, 여기 있다. 와, 따 크다. 짜짜짜짜. 와, 색깔 이쁘죠? 얘는 담아놓고. 야, 여기다, 여기다. 오케이. 아따, 여기 돌 주변에 많은데? 재밌네, 재밌어. 아따, 여기 또 있다. 어, 나 겁내 크네, 진짜. 어, 야, 겁내 크네. 나와봐. 와, 진짜. 조개 대물 찾아, 대물. 와, 진짜 사이즈 진짜 죽인다, 죽여. 요런 거 잡아다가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히죠. 아싸, 또 찾고. 뭐야, 이거. 조개 찾고. 어, 여기 또 있다. 오케이. 이야, 잘 나온다, 잘 나와, 진짜. 오, 여기도 있네. 이런 데 모여있는구만. 야, 여기, 여기. 이게 하나, 두 마리. 오, 여기도 있다. 야, 세 마리. 요거는, 와, 색깔 진짜 이쁘다. 어, 따. 오, 여기 또 있다. 아, 따 여기 주변에 널려있네, 널려있어, 그냥.
오케이. 야, 처음에는 통이 겁내 가볍더만 가면 갈수록 조금씩 무거워지니까 진짜 기분 좋네요. 자, 친구 얼마큼 잡았는가 친구한테 한번 가볼게요. 친구도 좀 많이 잡았을 것 같은데요? 야, 뭐 잡았냐? 헉, 뭐요? 야, 어디 잡았냐 이거?
돌 밑에 있던데?
돌 밑에? 어, 또, 야, 싸우려고. 오이, 오이씨.
무릎 아파.
야, 알았어. 너 안 잡을 테니까 그냥 조용히 가, 그냥. 이자. 야, 적당히 많이 잡았다. 야, 너 이거 이만한 거 봤냐? 겁내 크지?
여기, 여기.
아따, 많이 잡았네. 야, 오징어 잡았으니까 가자. 자, 어저께 해루질 갔다가 그 다음날 일 끝나고 요렇게 집에 도착해서 어저께 잡은 조개 있잖아요. 그거 갖다가 요렇게 한번 끓여봤습니다. 딱 봐도 보시면 아시죠? 오늘 해먹을 건 뭐냐면요, 바로 야, 요거 조개를 육수 낸 거에다가 야채 집어넣고 면 집어넣어 갖고 칼국수를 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양념 좀 남았거든?
양양.
어, 여기다가 국간장 좀 집어넣고.
아따, 그 시원해.
뭐, 뭐가 또 그 시기요?
아따, 요리사 같아요?
요리는 내가 좀 대충 하지.
난 요리를 못해요.
<laughs> 요리를 어? 조금씩 해봐야지.
기성품만이요.
야, 나, 야, 그래도 집에서 해먹어야지.
여기 마트 가면 다 팔어.
자, 한번 맛 한번 봐갖다 살짝. 음, 됐어 됐어. 국물 잘 됐어. 이제 요거 호박하고 당근 쏙 집어넣어주고.
야, 나 당근이 막 겁나 크구만. <laughs>
야, 어떤 건 다 큼직큼직 먹어야 맛있는 거요. 진짜 어저께 나는 그걸 줄 알았어. 소라하고 해삼 그런 거 있잖아. 좀 나올 줄 알았거든? 아예 없더만.
없어.
거기는 진짜 아예 없구만.
다 주워갔어.
다 수상한 거야?
어.
다행히 그래도 야, 이렇게 조개 나와서 다행이다.
그래요.
이야, 진짜. 여기다가 칼국수면 넣어줘야지. 익을 동안 뚜껑 좀 닫아놓자. 아따, 푸짐하다. 자, 어저께 조개를 잡아갖고 여기다 넣었잖아요. 이 조개 잡은 종류가 뭐냐면요, 백합하고 바지락입니다. 지금 요게 올해부터 금어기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일 년 내내 잡아서 먹을 수 있는 조개입니다. 여기다가 요거 넣자. 청양고추. 고추 넣어줘야 어, 매콤하고 시원하고 좋지.
그지, 매콤하게 맛있지.
아따, 다 익었다. 기가 막히네. 아따, 진짜.
면 기가 막히고. 와, 딱 국물.
아따, 국자가 막 겁나게 크네.
어, 국자 겁나 커. 그리고 밑에 조개 있으니까 조개도 퍼서 먹어.
이게 남도 겁나 삼, 사십 개 되냐?
어, 조개도 겁나. 씨. 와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. 야, 먹어보더라고.
딱 칼국수에는 김치요.
음, 와따, 맛은 난다. 칼국수 맛. <laughs> 맛 어때요?
어, 좀 이거 한, 한 사발 다 먹어봐야 해요.
아, 또 그런 것이요?
어. 네, 김치를 먹었잖여.
아, 국물이 시원하고 좋다. 진짜 여기다가 김치 딱 올려갖고 여기 같이, 어, 같이 먹어야 돼, 이게.
음, 겁나 맛있지.
음. 아, 따 면 잘 익었고.
딱 그냥 간도 맞고 그냥 기가 막히는구만.
어, 기가 막히지?
응? 이제 다음 요리는 뭐 해줄게요?
야, 다음 일은 네가 해야지 이제.
난 딱 여기 어플 누르고 딱 배달 <laughs> 그것만 먹는다는 게.
아, 그게 네가 한번 시켜줘야지 이제. 만난 거 어떻게 생각이야?
여기까지 안 와. <laughs>
야, 네가 갖고 와야지.
가지러 가야 해요. 그러면 다 불어. 못 먹어.
아,
근데 저기 마트 가면 다 팔잖여.
아, 따. 사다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진짜 끓여서 먹어도 더 좋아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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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응? 예전에 저거 잘해 먹더만. 다 그래갖고 통으로 구워 먹더만.
뭐를? 아, 저기 뭐냐, 대나무?
음, 음, 그거 말고. 음, 닭볶음 백숙이고 통구이.
닭통구이?
어.
닭통구이 안 해먹었는데?
그래요? 어디서 본 거 같은데.
어디서 보고 왔어? <laughs>
어, 이번에 해주면 되지.
뭐요? 네가 다 사오는 거야 그러면?
아니요.
뭐요?
음, 나 좀 있으면 말복이요. 달력이 없네.
음, 달력이 없어. 너 온다고 나 다 치워버렸어.
왜?
<laughs> 아, 덥다. 음. 아, 진짜 가게에서 사 먹는 거 그거보다 맛이 좀 덜하지만 그래도 먹을만하다.
괜찮여? 맛있는 게요.
와, 그래도 이 정도면 맛있지. 음.
와, 와, 안 되겠다. 야, 소주 한잔 먹어야겠다.
아우, 땅.
아,
오늘도 알코올 먹는겨?
알코올 한잔 해줘야지. 야, 소주. 야, 아따, 진짜 시원하다, 시원해.
아, 국물이 기가 막히구만.
국물이 좋지?
더 시원하구만. 아. 기가 막히네. 아. 언제 또 해준겨?
뭐? 네가 이제 다음에 잡아와. <laughs>
함께 잡아야지. <laughs> 어? 그럼 나는 저, 나 혼자 가면 이제 저 수산물센터에서 사오지.
또 그런 것이야? 환장하네 진짜.
카드칩 써야지.
자, 시청자 여러분, 요거 칼국수에다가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아따. 아따. 야, 아따, 소주가 달짝지근하다. 큰일 났다 오늘. 와, 따 고추. 청양고추라는 게 겁내 맵네.
먹고 좋구만. 다 몸에서 땀 나고.
와, 완전 그냥 지금 등에서 그냥 분수쇼 났다, 분수쇼. 응?
멀쩡한디?
와. 야, 너는 매운 거 잘 먹는 거지.
별로 안 먹어. 저기, 저기 집에 응? 청양고추 어? 어? 천 배짜리 있는데 한번 먹어볼 차례요?
<laughs> 안 먹어. 나 그거 먹으면 기절할걸?
야, 국물이 끝내주네.
아, 국물이 진국이야. 아, 아, 따. 아, 맵다. 어.
아, 와, 또 국물. 아, 아따, 그게 많던 게 그냥 금방 없어져 버리네. 아따. 김치 딱 올려서. 어우.